구성원들이 최고의 성과를 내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아마 대부분의 리더들은 해야 할 일을 말해주며 보여주고 수없이 다시 반복해서 말할 것이다.
Important today is. You must close this deal.
구성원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소리를 지르며 재차 일깨우고 옆길로 새지 못하도록 선택권을 제한하며 조직이 바라는 것을 명확히 알려준다. 심지어 그게 아닌 다른 것은 절대 안 된다는 사실을 각인하기 위해 괴롭히고 모욕을 주기까지 한다. 최소한 영화판에서는 이런 문화가 만연했다. 감독은 아수라장이 된 세트 한복판에 버티고 서서 고함치며 명령을 내리고 자기 의도를 화면에 구현하기 위해 세세한 것까지 간섭한다. 하지만 최고의 감독이라 불리는 클린트 이스트우드는 정반대였다. 이스트우드는 배우들이 인형처럼 실끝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가 자기가 당기는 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연기하기를 바란다. 지시와 고함, 불벼락이 떨어질 것이라는 예감에 질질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촬영에 스스로 정신적으로 깊이 몰입하기를 원했다. 최고의 성과는 재능 있는 개인들이 최고의 능력을 끌어내며 일할 때 나오는 것이지 그들에게 하나의 집단적 비전을 강요하는 데에서 나오는 것은 아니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이스트우드가 배우들을 지나치게 신뢰했기에 초기의 몇몇 배우들은 자기 역량에 오히려 의심을 품기도 했다. 미스틱 리버로 아카데미상을 받은 팀 로빈스는 처음에는 감독이 허용하는 자유 때문에 겁이 났다고 털어놓았다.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러다 금방 알게 되었죠. 아, 할 수 있구나. 이스트우드의 촬영장은 조용하다. 벨이 울리지도 스태프들이 소리치며 뛰어다니지도 않는다. 심지어 배우의 얼굴 앞에서 클래퍼보드를 치는 일도 없다. 불쑥 끼어들어 배우들을 놀라게 하고 주의를 흐트리는 건 그 누구에게도 허용되지 않았다. 최고의 연기는 밖에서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배우의 내면에서 나온다고 믿기에 이스트우드 감독은 말을 아낀다. 그가 하는 일은 모니터를 보며 지시를 내리지 않고 배우를 가만히 지켜보는 일이다. 배우에게서 무언가 느껴지면 자기 의도대로 되었다고 생각한다. 연기에 시시콜콜 간섭하지 않고 한 장면을 끝도 없이 반복해 찍으면서 일일이 배우의 연기를 분석하지도 않는다. 무수히 반복해 찍는 일 자체가 없기 때문이다. 한두 번이면 그에게는 충분하다. 그렇기에 배우들은 진이 쭉 빠지는 격정적인 연기를 하면서 같은 장면을 수십 번씩 기계적으로 반복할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
첫 번째 촬영에서 잘 찍으면 그걸로 끝이라는 걸 알기에 처음부터 온 힘을 쏟을 수 있다. 영화감독 이스트우드의 철학은 매우 단순하다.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방해하지 말라는 것이다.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성과를 내는 것을 허용해주면 그들은 그렇게 한다. 밀리언달러 베이비로 아카데미상을 받은 모건 프리먼은 이스트우드의 방식이 자기에게서 최고의 연기를 끌어냈다고 말한다. 제가 클린트 이스트우드와 일하면서 배운 건 사람들에게 멋진 목표를 성취시키려면 간섭하지 말고 그냥 혼자 내버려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트우드가 배우에게 묻는 건 단 하나죠. 자기처럼 우리도 준비되었냐는 것뿐.